예수님이 세상에 계실 때 하루는 사람들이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을 끌고 왔습니다. 돌로 쳐 죽이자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러자 사람들이 슬그머니 도망을 쳤습니다. 자기들도 사실은 다 죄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조용히 그 여인에게 말했습니다. 너를 정죄하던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저는 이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수님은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자까지 정죄하지 않았구나. 그러고 보니 예수님은 한 번도 죄인들을 정죄한 적이 없었습니다. 강도도 받아주시고 창녀도 받아주시고 세리도 받아주시고 예수님은 모든 죄인을 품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대하는 태도가 우리하고 달랐습니다. 우리는 주로 정죄를 하는데 예수님은 용서를 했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를 받아주셨습니다. 허물 많은 우리를 받아주셨습니다. 성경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예수님이 우리를 받아주신 것처럼 너희도 서로 받으라 했습니다. 서로 받아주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틀린 것을 지적하고 공격하는 사람이 아니라 틀린 것을 이해해주고 품어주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마 여러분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많은 상처가 있으실 것입니다. 섭섭한 마음으로 밤잠을 설친 적도 있으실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그 사람이 나에게 용서를 빌어야 돼. 그 사람이 나에게 자기 잘못을 인정해야 돼. 이런 생각으로 더 힘들어 하지는 않으십니까? 그러나 문제 해결은 잘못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잘못하지 않은 사람이 용서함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을 일일이 생각하면서 상처를 받지 마십시오. 그 사람을 용서하면서 그 사람을 받아주면서 여러분이 행복해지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용서하실 때 우리가 변화되듯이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할 때 그 사람도 변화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삶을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다르기에 서로가 소중한 우리는 한 몸.